그쵸? 40 맘에 들지? 아이, 그렇다니까. 어? 아니, 얘 방금 백 무빙 뭐야? 아니, 이 자식이? 얘 왜 이래? 안 좋은 일 있었니? 아니, 왜 이러실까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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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거, 아니, 얘 왜 이래? 아니, 원래 아르고스 패턴, 왜 이래? 어? 어? 내 각성기도 피하고? 아니, 저거 뭐, 아니, 뭐, 어떡하라고. 아, 아니, 뭐, 어떡하라는 거지? 어, 엉덩이, 어? 어? 어, 엉덩이 뭐야? 어, 엉덩이 돌려? 어? 얘 왜 이래, 오늘? 어? 어디 갔어? 아니, 나 죽겠는데? 아니, 내, 어? 어, 너무 싸한데, 느낌? 아니, 어? 스페이스로 씹어주고. 아니.
FRIENDS.